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정청래법이라는 걸 발의했어요. 뭐냐면, 네, 정청래 방지법.
정청래 방지법.
이 회의, 위원회, 뭐 상임위 같은 데서 혹은 본회의에서 다른 사람을 협박하거나 명예를 훼손하는 발언을 금지한다.
네.
정청래 의원의 위원장의 발언이 협박 내지는 명예훼손에 해당된다고 지금 주장하는 것 같은데.
어, 협박하거나 명예훼손을 저는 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그리고 국회법대로 하, 한 것이고 정청래 방지법을 만든다고 정청래가 방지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법을 만들려면 어, 증인 선서를 거부했을 경우라든가 증인이 허위 증언을 했을 경우라든가 증인이 어, 불성실한 태도를 취했다거나 이런 거에 대한 방지법도 같이 냈으면 좋았겠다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통과, 이게 통과될 리는 없죠. 예.
그들도 아마 통과되기 어렵다는 걸 알 겁니다. 그러면 헌법을 개정해야 되는 사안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국회의원은 본회의나 상임위 공식회의에서 발언한 걸 가지고 죄를 물을 수 없거든요. 근데 이건 죄를 묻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면책특권에 대한 정면 도전이지 않을까?
음. 음, 이건 뭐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합니다.